집이 됐던 땅이 됐던 건물이 됐던 아파트가 됐던 요런 문서운, 아니면은 새로운 거를 뭔가 산다거나. 안녕하세요. 작두장군 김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제가 2021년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상반기 기준으로요, 띠별 운세를 좀 보고 싶어서 이번에는 바로 첫 번째죠.
네.
자띠생들, 쥐띠 분들의 운세를 좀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순서대로 제가 나이대별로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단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26살, 38살, 뭐 병자생, 갑자생, 임자생.
병자생. 그렇죠. 네네. 네.
내년에 운이 그렇게 나쁘지도 그렇게 좋지도 않으실 것 같아.
네네네.
그냥 평탄하게 평타를 치실 것 같은데, 요거는 개인적인 견해이고, 뭐 해운년에 달에 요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많이 틀려지실 거지만은 그래도 일단 전체적인 기운을 봐드릴게요.
네.
제가 볼 때는 26살 병자생 분들은 뭔가의 새로운 거를 도약을 해야 되는 나이이고, 또 새로운 기운들이 조금 열리는 게 들어와 있기는 하지만은 왠지 모를 고비들이 반은 고비가 있고 반은 그나마 조금 순탄하게 갈 사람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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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고비가 있으면서 그 고비를 넘어가는 해다 이러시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를 뭐 연애운이 됐던가 직장운이나 아니면은 변동, 이직, 변동, 뭐 이동 이런 거에 대해서 가실 때는 꼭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꼼꼼히 따져보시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38살 갑자생들.
네.
네, 이분들은 이상하다. 자꾸 인간 조심을 해라 그러거든요. 사람으로 인해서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뭔가를 투자를 하거나 같이 동업을 한다거나
네. 네.
하시면 뭔가 얽히고 설키고 하셔서 관재 아니면 손재 실물이 있다 그러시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사람이랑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고 내가 어떤 파트너랑 지금 여태까지도 믿었던 사람들이랑 뭔가를 시작을 하실 때 같이 하셨던 거여도 일단은 다시 한번 크게 되돌려서 생각을 하신 다음에 시작을 하셔야 되고, 막무가내로 뭐 내가 지금 금전에 여유가 없다, 근데 둘이 하면은 될 것 같다, 요러신 분들은 요런 걸 좀 피하셔서 차라리 작게 해서 내 거를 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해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그리고 50살 임자생 분들은 왠지 모르게 문서운이 들어와 있어요.
네.
그래서 집이 됐던 땅이 됐던 건물이 됐던 아파트가 됐던 요런 문서운 아니면은 새로운 거를 뭔가 산다거나 하실 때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게 자꾸 사람이나 아니면은 관재에 얽힐 기운이 조금 있으시니까 조금 두들겨 보고 가셔야 될 것 같아.
네.
그렇지 않으면 큰 손실을 봐요.
어. 어.
아니면은 굉장히 좋게 많이 플러스가 돼서 들어올 기운이 있으신데 뭔가의 사인이나 서명을 잘못하면 안 좋게 된다 그러시니까 잘 꼼꼼히 뭐가 이렇게 탁 누구 귀신이 신 듯이 뭔가를 사시면 안 돼.
네. 네. 네.
꼼꼼히 따져보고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계약서는 꼼꼼하게 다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그리고 62세 경자생 분들은 내년 운이 나쁘지는 않으세요.
네.
많이 활동적이거나 여행을 생각하셨다면 조금 돌아다니실 수도 있는 운에 들어와 있으신데 건강을 좀 조심해라 그러시거든요.
네.
여자분들 경우 같은 경우는 소화기라든가 아니면 부인과 쪽으로 조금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되는 게 들어와 있고요.
네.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골절이나 아니면 넘어지거나 부딪히거나 하시는 운에 들어와 있으시니까 조금 조심하셔서 건강 체크를 잘 하고 가시면 괜찮은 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전반적으로 쥐띠분들의 운세가 나쁘지 않고 좋게 들리는데 조심해야 될 부분 그리고 꼼꼼히 파악해야 될 부분만 확실하게 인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오늘도 선생님과 이렇게 2021년도 쥐띠분들의 상반기 운세를 봤고요.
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